수능특강 영어 사 강의 사 번 단어랑 구문만 설명하고요. 답에 대한 설명은 하지 않아요. 답에 대한 설명은 다른 강의를 들으시면 돼요. 차 잘 찾아봐봐. 그러면 또 있어요. While은 지금 들어가 있는데, 그쵸? While의 뜻은 뭐뭐 동안이랑 뭐뭐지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여기서는 뭐뭐이지만. Individualism은 개인주의. 개인주의는 strength, 장점. 개인주의가 장점을 준대요. 뭐뭐이지만 이렇게 돼요. 그럼 뭐뭐지만 이렇게 되고 while은 접속사잖아요. 그러니까 while 주어 동사 주어 동사면 얘랑 얘랑 이렇게 반대되는 내용? 그녀는 이쁘지만 게으르다. 약간 좋은 내용, 나쁜 내용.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야. 마이너스 플러스. 그럼 strength 장점이 있지만 weakness 또 어떻게 돼요? 약점을 만들어낸대요. 만약에 moderate는 조절하다. By involvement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의 involvement는 관련. 다른 사람들의 관련, 관계에 의해서 조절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들 가족, 친구, 사회와의 그 관련에 조절, 조절되지 않는다면 weakness, 단점을 만들어낸다. 그 다음에 if 들어갔죠. 시간이나 조건이나 양보를 나타내는 접속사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이 동사는 뭐야? ing나 pp 들어간다. ing는 언제 들어가냐면은 능동일 때 들어가죠. 피피는 수동일 때 들어가죠. 여기서 by죠. 뭐뭐에 의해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련에 의해서 not moderated 조절되지 않아요. 그럼 단점이 된다. Pure individualism. Individualism은 개인주의죠. Pure는 pure orange 뭐 이런 얘기 있잖아. 그래서 순수한. 순수한 개인주의는 lead to 이끈다. Philosophy는 철학, convenience는 편리함. 편리함의 철학을 이끈다. 그러니까 편리함이라는 생각을 이끈다. 완전한 개인주의죠. 그러니까 개인주의는 편리함, 그리고 lack은 부족이에요. 여기 뒤에 거 쭉 이렇게. 그러니까 개인주의는 지금 이끄는 거야. 앞에 이거랑 이걸 이끌어. 그러니까는 편리함의 생각과 부족을 이끌어. 뭐의 부족이냐면 여기서 이게 끊으시면 돼요. 이게 세 파트로 나눠 지금 두 가지를 이끄는데 여기 두 번째 게 부족인데 뭐의 부족이냐면은 of는 뭐뭐의죠. Civic 시민, social은 사회, process는 과정. 시민과 사회 과정의 appreciation은 이해, participate in 뭐뭐에 참여하다, 참여.
사회화 과정, 시민 과정 있죠. 이걸 이해하고 참여를 못하게 하고 편리함을 이끈다. 순수한 개인주의는. Limit이죠. 이것은 제한한다. 개인의 성장을. Mute는 약화시키다. Limits, mutes, 그 다음에 deprives 병렬이야. S 들어가서 개인의 성장을 약화시키고 어, 제한하고 약화시킨다. Mute 다음에 ing, 기나 것, 리더십 기술과 특징 얻는 것을 약화시키고 deprive죠. Deprive A of B예요. A에게 B를 제거하다. One은 우리라는 뜻 가질 수 있죠. 앞에 나온 명사를 받아줄 수도 있지만 we라는 뜻을 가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우리에게 deprive A of B죠. A에게 B를 제거하다. 우리에게 진정한 삶의 context, 배경을 없앤다. That 이하가 앞에 있는 삶의 배경을 수식하고 마인드는 마음, 우리 마음의 리얼리티, 현실, 모델. 우리 마음의 현실 모델인 삶의 진정한 배경을 우리 자신한테 없앤다. 그러니까 이것은 개인 성장을 limit, 제한하고 리더십 기술과 trait, 특징 얻는 것을 약화시키고 마음의 현실 모델인 삶의 진정한 배경을 우리 자신한테 없앤다. 가장 커다란 문제는 영어에서 보면은 관계대명사 지금 목적격이 생략돼 있는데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와요. 그럼 무조건 이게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요. 여기에 뭐가 생략됐다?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돼 있다. 근데 주어에 들어가는 품사는 뭐야? 명사가 주어에 들어가죠. 그래서 다시 표현하면 명사, 명사, 동사가 나와. 그럼 이렇게 수식이 들어간다. 가장 커다란 문제야. The world, 세상이 지금 가지고 있는 이렇게 되죠. 세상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is that, 것이다. That은 기 것을 가질 때 that 다음에 무슨 문장 온다? 완전한 문장 온다. 그래서 we do not interact, 상호작용하다. 개인적으로 많이 anymore, 더 이상. 우리가 상호작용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이게 세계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고 주어가 problem이 주어니까는 is, that, 기나 것. 우리의 과학기술은 remove, 제거했다. 약간의 현실을 removes, 그 다음에 replace 병렬 S자, 그 다음에 replace A with B, A를 B로 대체하다. 그것을 Perception, 인식, relativity는 상대성. 이거는 인식. 그리고 inherent는 본래의, self interest는 interest가 이익이죠. 그래서 이기심. 네, often pushing us to convenience가 앞에 있는 예, self interest를 수식해요. ing는 뭐뭐 하는. 우리를 강요해요. 우리를 편리함으로 종종 강요하는 내재된 이기심. 그러니까 이 이기심을 갖다 inherent도 이기심을 수식하고 often부터 끝까지도 이기심을 수식하고 우리를 종종 편리함으로 내모는 내재된 이기심과 인식과 상대성으로 그것을 현실을 대체한다. 우리의 과학기술은 현실을 없애고 현실을 인식과 상대성과 우리를 편리함으로 내모는 내재된 이기심으로 대체한다. 우리는 세상을 본다. As는 뭐뭐로서 centered upon us, 우리에게 중심 맞춰진 것으로서 세상을 본다. Look, 그 다음에 give, 준다. 우리 자신한테 undue는 과도한, 지나친 영향력을 준다. 현실에 대해서, 그 사건이 일어난 현실에 대해서 지나친 영향력을 준다. 내가 자기가 세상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는 거. 우리는 move into, 이동해 갈 필요가 있다. 위치로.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위치로. Think 다음에 지금 that이 생략돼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세상이 우리 주변으로 돈다라고 not thinking. 세상이 우리 주변으로 돈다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우리가 세상에 맞춰가는지에 대한 대해서 그 생각하는 거 있죠. 그런 위치로 우리는 들어갈 필요가 있다. 여기 문장이 조금 어려워. 세상이 우리 주변으로 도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우리가 세상에 맞춰갈지를 생각하는 포지션, 위치로 우리는 이동해 갈 필요가 있다. 이것이 context. Context는 맥락, 뭐 배경. 배경의 그 컨셉, 개념이다. 이렇게 되고 여기서 보면은 look at 들어갔죠. Look at A as B. A를 B로 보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 B에 어, being이 들어가죠. 그럼 being은 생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생략된 거예요. 중심이 맞춰진 거예요, 우리한테. 그 다음에 어, of는 전치사잖아. 그래서 뒤에 ing. 근데 to부정사의 부정은 뭐예요? Not to죠. 동명사의 부정도 뭐야? Not ing. 그래서 not thinking. 이렇게 들어간 거 알아두시고 문장 중간에 의문사 들어가면 아까 간접 의문문이라 했죠. 의문사, 주어, 동사. 우리가 세상에 맞춰진다. 그러면 다시 한 번만 그냥 간단하게 정리할게요.
While은 뭐뭐이지만 그 다음에 조건절 다음에 수동 들어갔죠. Not moderated, 조절되지 않는다면 by 수동 들어갔어. Lead to는 이끌다. Participate in까지 들어갔어요. 참여야. 뭐에 참여냐면은 civic, 시민과 사회 과정에 참여. Appreciation은 이해. Limits, 그 다음에 mutes, deprives 병렬 S자. 그 다음에 deprive A of B라 그랬죠. A에게서 B를 제거하다. 여기 that 이하가 앞에 있는 삶의 맥락, 배경 수식하고 선행사가 단, 여기 삶이야. 그래서 여기 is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the world now has가 앞에 있는 문제점 수식하고 is that 기나 것. 그 다음에 removes, replace 병렬, replace A with B, A를 B로 교체하다. 그 다음에 내재된 이기심인데 often부터 여기 끝까지가 이기심 수식하고 여기서 강요하는 할 때 pushing, look at as고 우리에게 중심이 맞춰지는 거죠. 뭐뭐 되다, 뭐뭐 지다 이렇게 되는 건 어떻게 표현해요? 수동으로 표현하죠. 그래서 centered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give, look 병렬이에요. 그 다음에 not ing죠. 그 다음에 여기 대시 생략된 거야. 세상이 우리 주변을 돌, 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닌 우리가 어떻게 세상에 맞추는지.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돼서 끝.